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을 통해 말씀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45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8장 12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고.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고린도 지역에서 사역을 시작한 바울이 이곳에서 1년 6개월을 머물렀으니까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 이곳에 있는 유대인들의 태도도 다른 지역의 유대인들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12절을 보시면 갈리오가 아가야의 총독이 되었을 때 그 지역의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종교 활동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로마나 또 이 헬라 지역에서 철학적인 경향들이 굉장히 유행을 했지만 실제로 이것은 지식층에게 국한된 일이고 국민 대다수는 교육 수준이 낮았기 때문에 철학보다는 그들의 삶의 필요를 그때그때 채워줄 수 있는 종교가 많이 필요했습니다. 원래 의식 수준이 이렇게 높아질수록 철학에 관심이 많아지고 낮춰놓으면 낮춰놓을수록 원시적인 종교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는데 로마 제국도 마찬가지 경향을 띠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로마가 여러 민족을 짧은 시간 안에 정복하면서 그 민족의 종교들이 쉽게 유입되고 흘러다닐 수 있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로마 제국 전역, 특히 대도시는 거의 예외 없이 종교 전시장처럼, 종교 박람회장처럼 한꺼번에 여러 종교가 들어와 있는 그런 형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러면 아무래도 이 종교들 사이에 긴장감이 생길 수밖에 없어서 로마가 그 나름대로의 종교 정책을 폈습니다. 그들이 허용하는 종교의 첫 번째는 황제의 숭배였습니다. 이것은 로마의 통치를 위한 것이죠. 실제로 종교적이다기보다는 정치적인 종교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황제 숭배에 가장 거슬리는 민족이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유일신앙이기 때문에 황제 숭배에 대해서 호의적이지가 않았고 또 하는 듯 보여도 실제로 유대인들만큼 유별나게 지역에 상관없이 회당을 형성하면서 이렇게 아주 강한 종교 단체를 구성하는 일들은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기독교인들 보면 아주 이해가 쉽죠. 다른 종교 신자들을 보면 가끔 나가도 별 문제 없지 않습니까? 불교 신자들 특히 보면 자주 새벽마다 새벽 예불 하러 오는 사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신도들은 아주 가끔 절에 이렇게 나가고 행사 때만 가고 이래도 별 문제가 될 게 없는데 기독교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매주일 나가고 또 수요일 새벽 교회 모임 있을 수 있으면 나가고 유대인들도 그런 식으로 회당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는 종교 집단이었기 때문에 로마인들에게는 굉장히 민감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인의 입장에서 보면 유대인이나 또 유대인에게서 개종했다고 보여지는 기독교인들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눈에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거슬리게 된 것이고, 그래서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면 이 기독교인들을 박해할까, 자기들 힘으로 해보려고 하니까 잘 안 되는 겁니다. 더군다나 자기들은 행정적인 구속력도 없는 상태이고, 또 예전에 그 유대인들 하던 식으로 자기들이 보기에 종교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그냥 불러내가지고 현장에서 인민재판하듯이 하고 돌로 때려 죽여버리면 되는데 그것도 할 수 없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고안해낸 방법이 로마 제국 아래에서 문제가 있는 종교 집단이라고 이제 몰아붙여서 박해를 받도록 하는 게 이 사람들이 취한 정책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건도 그런 방식으로 의도되고 있습니다. 갈리오라는 인물이 아가야의 총독으로 부임했다 하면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이 그리스 발칸반도의 남부의 원문고개처럼 좁은 통로에서 넓어지는 그 지방을 전체를 아가야라고 합니다. 굉장히 큰 영역인데 여기에 총독으로 부임을 하면 실제로 이 섬과 같은 땅의 지도자인 셈이죠. 통치자가 오자마자 유대인들이 바로 실력 행사를 합니다. 자기들이 집단으로 행동을 하면 새로운 지도자는 이 정치적인 문제이죠. 이 많은 사람들의 민심을 수습하기 위해서 자기들 말을 들으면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해 줄 것이다. 그래서 실력 행사하는 거죠. 보통 우리도 보면 시장이나 도지사가 바뀌면 거기 찾아가 가지고 자기들 필요한 거 막 요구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방식으로 지금 유대인들이 실력 행사를 하는 것입니다. 고소를 아예 해버렸습니다. 13절을 보시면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이라고 됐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율법이라는 단어는 유대인이 지키는 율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법을 말합니다. 바울이 로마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로마법은 로마 황제를 숭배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문제는 자기들도 잘 지키지 않지 않습니까? 유대인들도 로마법을 잘 지키지 않는, 그래서 실제로 로마 제국에서 추방당한 사람들인데, 그런데 자기들이 기독교인들을 보면서 이 사람들 법 안 지키는 사람들이니까 심판을 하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되면 바울이 변호인을 대동해야 되고 아니면 자기 변호를 해야 합니다. 자기 변호를 하려고 합니다. 14절에 보시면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새로 부임한 총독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라고 합니다. 사회법적으로 문제가 된다면, 로마법에 진짜 저촉이 된다면 그건 당연히 내가 재판할 일이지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총독이 이주를 해와가지고 통치를 시작하면 그곳에 있는 다양한 민족들에 대한 기본적인 보고도 안 받고 하겠습니까? 당연히 그 정도는 다 알고 있겠지요. 그리고 15절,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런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이건 이제 로마법에 저촉이 되면 내가 판단하겠지만 유대인들끼리 이야기면 니네 알아서 해라. 법정에서 다룰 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 유대인들도 로마법을 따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결국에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을 때도 예수님을 죽일 수 없어서 빌라도 앞으로 끌고 온 것처럼 여기도 똑같습니다. 처리를 하려면 결국 허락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시면 그들이 16절에 법정에서 쫓겨납니다. 그 다음 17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모든 사람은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사람 중에는 이제부터 이 갈리오에게 잘 보여서 좀 지지를 얻고 싶은, 출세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정치적 후원자들도 있을 것이고, 또 실제로 갈리오의 부하들도 있을 것이죠. 그러면 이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은 성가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여기에 나오는 회당장 소스데네를 법정 앞에서 때린 것입니다.
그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총독 앞이니까. 이 일로 인해서 유대인의 대표라고 여겨지는 회당장이 공개적으로 이민족들 앞에서 두들겨 맞는 굉장히 부끄러운 상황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갈리오는 이것을 전혀 문제 삼지 않고 자기의 통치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드러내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앞으로도 모든 상황에서의 기준점이 되어버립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공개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만들어진 게 된 것이고, 비로소 여기에서부터 바울이 이런 외부적인 유대인들의 실력 행사에 구애받지 않고 자기 사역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상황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바울에게 보여주신 환상을 현실로 만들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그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끌고 가시는지를 좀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해도 한계에 부딪힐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조금씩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건 바울의 의지와는 상관없습니다. 바울의 의지는 꺾인 적이 없지만 계속 쫓겨나 버렸죠. 그런데 여기서는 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바울의 고린도 사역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와 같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소임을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에게 환상을 보여주신 그대로 상황을 만들어 가시며 바울로 하여금 사역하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역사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상황을 만들어 가시며 우리로 하여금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심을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주님의 일을 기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또 그들의 가정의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